다음 매일경제 기사고요. 실거주 요건 강화에 입주 가능 매물 품귀, 대출받으면 육 개월 내 전입 의무, 세입자 없는 아파트 인기, 투자자는 임대차 삼 법 예고에 전세 만료 임박한 매물 선호, 내집 마련 실수요자 규제 역풍.
음, 이게 지금 또 이것도 좀 스테이지 꼬인 것 중에 하나인데요.
음. 네.
임대차 삼 법이 이제 어떤 형태로 지금 음. 통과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임대, 임대차 삼 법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이제 그 아무튼 이 정부에서 굉장히 강하게 드라이브 걸어서 밀어붙이고 있는데, 근데 이제 어느 정도까지 갈지, 뭐 소급을 할지 안 할지, 뭐 이런 것들까지 지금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은 뭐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이거 지-, 진짜 실제 사례인데, 어, 이제 제 이제 그 선배님의 아들이 이제 결혼할 때가 됐어요.
네.
그래서 결혼을 한 일 년 앞두고 있었는데, 어, 그 이제 그 아들 집이에요. 아들 집인데 관리는 이제 부모님이 해주고 있었죠. 그래서 이제 그 세입자가 이제 이 년을 만기하고 이제 그 재계약하고 요청을 했는데, 우리 아들이 거기 일 년 있다 들어가 살아야 된다. 그래서 더 살고 싶으면은 일 년만 살고 그렇게 하라 라고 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계약했죠, 콜로. 근데, 근데 지금 만약에 이 법이 통과해서 바로 시작하게 돼서 소급까지 한다 그러면요. 그,
아들이 들어가실 집이 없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 이, 그 시간에 임박해서 <laughs> 만약에 이제 그 선배님이 이제 어, 우리 아들이 이제 결혼하니까 이제 비, 비워주세요. 인테리어도 해야 되니까. 했더니 그건 그때 법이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 아들은 다른 집 구하라고 하세요. 그러면 어, 이렇게 아들을 입주시킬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사례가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니까 이게 어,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저도 다주택자이기도 했고 주변에 다주택자분들도 많고 그리고 주 세입자분들도 많잖아요. 이게, 이게 정말 case by case예요. 일 년마다 계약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세입자가 일부러. 그다음에 뭐 그냥 계속 계약, 계약하기 귀찮으니까 뭐 사 년씩 계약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저도 그냥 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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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런 스타일인데, 저도 그냥 귀찮아갖고 그냥 알아서 그냥 살라고 냈듯이, 전 돈도 안 올리거든요.
자동 갱신되고 그러잖아요. 네.
아무튼 이제 중요한 그게 아니라, 어, 이게 정말 case by case거든요. 정말 세입자가 원해서 보증금을 빼주면서 월세를 돌리는 경우도 있고요. 어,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보통 그 임대인들은 다 나쁜 사람일 것처럼 보이지만 제 주변에 있는 임대인들은요, 세입자들이 요청하는 대로 대부분 다 들어줘. 예. 돈이 없다 그러면 보증금 빼주고 월세를 돌리기도 하고. 근데 결국 만약에 이렇게 돌렸다가 계약서를 보통 바꾸진 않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뭐랄까요? 어, 보증금이 적어졌잖아요. 적어졌는데 그 상태에서 <laughs> 계약갱신 청구권 들어오게 되면요, 그 금액에서 올라가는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좀 원래 무슨냐면은 같은 단지인데 처음에 어떻게 계약했냐에 따라 가지고요. 어디는 전제, 뭐 전세 보증금이 오억이고 어디는 일억이고 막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시장의 자본주의에서도 이게 적정 시세에서도 되게 논란이 생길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복잡한 문제거든요. 이게 단순하게 법을 딱 때려서 법을 만든 다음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그다음부터는 다 소급해서 해라 이렇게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어, 착한 임대인들도 있고 나쁜 임차인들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해 이해관계가 조금 교묘하게 얽혀있기 때문에 어, 이거 지금 하는 것도 좀, 저는 좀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임대차 삼 법을 하는 것도 좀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소급까지 한다 그러면 이건 진짜 정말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라서 어떤 식으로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진짜. 이건 좀 지켜보고 확정되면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근데 지금 검토되고 있는 안을 보니까, 어, 너무 그냥 헛웃음이 나와가지고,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저는 좀, 어, 너무, 너무 황당한 일이 많아요, 지금 진짜. 그러니까 이거 진짜 case by case입니다. 저는 계약하는 것들을 많이 지켜봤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단순하게 깔끔하게 딱 해서 이 년, 이 년, 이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사-, 차이가 있거든요. 사정이 있고. 그 사정을 집주인도 있고 임차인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철저하게 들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임차인이 좀 속, 어떻게 보면 약자라서 보호해주는 건 맞지만 무조건 절대적 약자는 아니라는 것들도 좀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임대인들이 집을 갖고 있지만 이게 시세가 올라가지 않는 집들은 세금만 내고 있는 것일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좀, 어, 충분히 고려하셔야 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더군다나 이게 뭐냐면요. 너무 놀라운 건 뭐냐면은 서울하고는 또 아무 상관이 없어. <laughs> 그래서 다 답답한 거예요, 진짜.
왜요?
일단 투기꾼, 서울은 투기꾼들이 없어요. 그게 제일 답답한 거야, 지금. 그래서 지금 서울을 계속 공격하는데 서울엔 투기꾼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투기꾼이 있는 지방이 지금 계속 공격을 당하고 있거든요. 서울은 어차피 실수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리 다, 다주택자들이나 투기꾼들 공격해도 자기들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 지금 이제 제가 또 좀 황당한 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초과이익 환수제예요. 초과이익 환수금. 재건축하는 단지들. 그거 아직 해당되는 단지가 거의 없어서 여러분들 실감 못 하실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지금 이제 압구정 현대아파트라든지 뭐 서빙고 신동아 아파트라든지 그런 급들 아파트 있어요. 동부이촌동에 있는 아파트들이라든지 여의도에 있는 아파트. 그 아파트들은요, 아마 지금 한 십 년 정도 걸릴 텐데 평당 일억 무조건 넘어요. 지금 왜냐면은 대치동에 있는 아파트들, 반포동에 있는 지금 아파트들이 평당 일억까지 찍었기 때문에 지금 압구정동이나 여의도나 뭐 이런 동부이촌동, 서빙고동은 평당 일억이 무조건 넘습니다. 재건축 끝나게 되면. 그러면요, 지금 아마 지금 사시는 분들은 십억 원 이하에서 사실 거거든요. 근데 거기다 중대형이라서 오십 평이면은 오십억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십억의 세차이 남잖아요. 그럼 세금으로 이십억을 그냥 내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근데 거기에 부자들이라고 하면 낼 수도 있겠지 모르겠지만은 거기에 그냥 사십 년째, 오십 년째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소득도 없어. 갑자기 생돈을 이십억 내라고 하는 거예요.
팔기도 전에 내는 거죠.
네.
<laughs>
심지어는 <laughs> 그렇게 또 낸 다음에 가격이 빠지게 되면 환급받는 것도 아니에요. 그 지금 이게 얼마나 황당한 법인지 모르겠는데 그게 지금 헌법 통과했거든요. 헌법소원을. 그래서 저, 이거 좀 내가 너무 황당한 법이거든요. 지금 어, 임대차 삼 법도 마찬가지고 초과이익 환수제도 마찬가지고 전 재건축 아파트는 없어요. 근데 제 주변에 있는 분들을 뭐 그분들은 이제 아직까지 그런 걱정은 전혀 없으시다. 근데 제가 그 말을 차마 못 꺼내겠어요. 왜냐면은 당장 그 얘기를 하시는 순간 갑자기 막 그 <laughs> 돌, 돌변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 대부분 모를 거예요 아마 지금. 압구정 현대아파트, 뭐 서빙고동 신동아 아파트, 뭐 동부이촌동에 있는 아파트들, 그 다음에 여의도에 있는 아파트들 초과이익 환수금 최소한 이십억씩 내셔야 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무리 따져 적게 따져도 그런 부분들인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은 한번 한번 다시 한번 따져봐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모르겠어요.
근데 그거는 뭐 정말 해당되는 분들이 많이 없으시고 그냥
음. 네. 그러니까 그거 해당되지 않은 사람들은 좋다고 막 돈 내라고 하죠.
어, 그쵸. 그리고 뭐 나도 그런 거 좀 내봤으면 좋겠다 뭐 이러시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저는 이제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네.
현찰도 많이 없고 소득도 많지 않은데 거기에 살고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음.
그냥 걱정이 돼서 드리는 말씀이에요. 그럼 그거 팔고 나가면 되지 않느냐 하는데 <laughs> 아, 거기서 평생 사신 분이 어디로 이사 갑니까? 아유, 그것도 좀 답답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다음 한국경제기사고요.
네.
그린벨트, 강남 유휴부지, 고밀도 개발, 판 커지는 주택 공급, 정부 이달 말 전방위 대책 발표, 당정 그린벨트 해제 의지 확고, 서울시와 조율, 강행 가능성도, 군부대 부지 활용, 역세권 개발, 재건축 통한 공급 확대도 추진.
음. 네.
음, 뭐 전방위적인 공급 대책들이 거론되고 있네요. 네.
어, 오늘 아침에 뭐 이렇게 인터넷 뉴스를 보니까 뭐 이게 당정, 당정이니까 당은 민주당이고 정은 정부죠.
네.
그래서 이제 그 당에 계신 민주당 위원님께서 영끌에서 예, 공급을 대책을 마련하라고 <laughs> 김 장관님한테 <laughs> 요청하셨다고 <laughs> 기사가 떴던데 영끌이라는 단어를 여기서도 보게 될 줄 상상도 못했습니다.
공급 대책 마련하라고. 네.
아무튼 이제 그런데요. 어, 제가 공급을 늘리라는 얘기는 아시죠? 제가 이 정부 출범할 때부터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제가 뭐 티비에도 본의 아니게 출연도 했고 적폐 논란도 지금도 받고 있고 그렇게 하는데 공급은 계속 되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집이 남아 돌, 돌 정도로 공급이 많이 돼야지 시장이 안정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어, 실제 수요자들이 집을 골라 살 수 있어야지 집값이 안정되는 것들이잖아요. 지금은 완전히 매도자 우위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가격이 올라가는 것들이에요. 결국 그래서 공급이 무조건 많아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공급 대책하는 것들은 좋아요. 좋은데 갑자기 뜬금없이 왜 삼 년 만에 이제 와서 그냥 안 된다고 하다가 갑자기 뜬금없이 이렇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아니 검토하는 부지들이 이게 조금 애매해서 그래요.
삼 년만이라도 하면 좋은 거 아닙니까? 네.
벌써 갑자기 이만, 이만 세대를 확보했다 그러다가 또 아니라고 했다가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검토가 안 된 입지잖아요. 더군다나 그린벨트를 해제한대요. 근데 그린벨트 해제하는 거 제가 어, 일 분 해도 좋다고 제안도 드렸었어요. 왜냐면은 그린벨트가 정말 산에 있는 그런 산 녹지 공간 그린벨트도 있지만 산도 아니고 그냥 이렇게 버려둔 땅들이 있어요. 나대지 같은 경우. 그런 경우는 그냥 개발하는 게 좋잖아요.
음.
그런 것들을 하자라고 진짜 여러 번 건의했었거든요. 그때는 아무도 얘기를 안 듣다가 이제 와서 뭐 지금 뭐 산도 깎을 기사더라고요. 지금 막 보니까. <laughs> 예.
어, 그래서 지금 그 그린벨트 해제. 그래서 좀 그 쓸모없는 땅들은 하는 것도 저 찬성이고요. 군부대 활용인데요. 군부대는 제가 도심에서 이게 도시 외곽 쪽으로 나가는 것들 많다고 말씀드렸죠. 그, 그분, 그 부지들을 활용할 것도 말씀드렸는데, 어, 근데 그것도 안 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또 이제 와서 왜 하는지 잘 모르겠고. 아무튼 하세요. 너무 찬성되고 싶고요. 그리고 유휴부지인데, 유휴부지 얘기는 벌써 나온 지가 삼 년 가까이 됐거든요. 아직도 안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계속 이렇게 괜히 그냥 여, 여, 여론들이 좀 혼란하니까 그냥 이렇게 액션만 취하는 게 아닌가.
그냥 이런 부지를 왜 그냥 냅두는 거죠? 네. 네.
지난번에 그 백 분 토론에 주진형, 예, 주진형 위원님 나오셔갖고, <laughs> 그분도 너무 웃기시더라.
음.
쇼를 하는 거라고 본인 당 국회의원들이 <laughs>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무튼 지금 그래서 쇼를 하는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막 그러는 거예요. 다 좋습니다. 다 좋고요. 그러니까 전 그린벨트 해제도 좋고 군부대 활용도 좋고 유휴부지 활용도 좋고 도심 고밀도 개발도 좋으니까 하세요. 그냥. 예, 하십시오. 그리고 함으로써 생기는 부작용은 그 다음에 생각합시다. 예, 이거 지금 한다고 해서 국가가 무너지거나 나빠질 거 하나도 없거든요. 저는 공급 많이 하는 거 무조건 좋습니다. 무조건 하십시오. 예, 임대주택도 좋고요. 일반 주택도 좋으니까 그냥 하십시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근데 안 할 겁니다. 제 생각에는 많이 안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달, 이달 말에 대책을 발표하신다고 하니까, 네, 들어보고 하면 정말 좋은 거죠.
음, 예, 예.
네.
하면 그거 가지고 말씀드릴 텐데 정말 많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요즘 또 많은 분들이 좀 의심의 눈초리로 <laughs> 보시는 기사예요.
네.
한국경제 기사고요.
네.
그린벨트 풀린다.
음.
내곡 세곡동 단숨에 이억 폭등. 당정 떠보기식 후보지 흘리기 시장 불안. 군 골프장 있는 태릉 주변 아파트값 들썩. 갈매지구 일억 올라. 은평 뉴타운 인근 기획부동산이 벌써 땅 매입해 쪼개 팔고 있어. 그래서 이런 그린벨트 해지하자라는 말이 나오니까 제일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계속 안 풀겠다고 하다가 갑자기 푸는데, 그럼 도대체 이 그린벨트의 땅을 누가 샀는지 그것부터 막 공개해라, 뭐 댓글들 보면 여기 산 정치인들이나 뭐 고위 관료 있으면 다 뭐 공개해라, 막 이런 말들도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아, 여기 이게 이제 사람들이 뭔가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많이 신뢰가 없구나라는 생각도 한편 들더라고요.
예. 아니, 그, 저도 이것도 너무 화가 났는데, 뭐 정치인들이 땅을 사놓거나 그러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네.
그건 제가 뭐 의심하고 싶진 않은데, 예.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러니까 너무 불신들이 커져서 이제 이런 말도 나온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제가 지금 화가 나는 건 뭐냐면요.
네.
이렇게 돼서 지금 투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쵸.
땅 투기하고 있고, 아빠도 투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대놓고, 그죠?
근데 이게 확정된 호재가 아니잖아요.
<laughs> 네.
누가 지금 투기를 조장했습니까?
음, 투기를 잡는다더니 투기를 부추기는 꼴이라고.
이건 정말 화를 내야 될 일이거든요.
네.
이런 확정되지도 않은 정보들을 왜 흘립니까? 누구 잘못입니까, 이거? 적폐들 아닙니까, 솔직히? 이거 다 좀 잡아들여서 이건 처벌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건 투기 조장한 거잖아요, 솔직히. 확정되지도 않은 호재 가지고 이것들을 왜 이것들을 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거? 이건 정말 화가 나는 기사였어요, 정말. 어. 이거는 지금 이걸 흘린 정보의 원 출처를 찾아가지고요, 철저하게 처벌하십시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이건 지금 이건. 그렇잖아요. 예. 이거는 진짜 영향이 있는 사람들의 잘못인 거잖아요.
그 예전에 저희 막 삼 기 신도시 뭐 개발계획 유출되고 막 이랬을 때 그거 누가 유출했냐 잡는다 했는데 그런 뒷소식이 있으세요?
예. 이거보다 더 심한 거잖아요, 지금 이건, 솔직히 이거는.
어.
예. 그건 오늘 또 확정이, 그건 확정이 됐어요, 결국은.
네. 네.
고양 창릉시 같은. 이거는 지금 확정되지도 않은 것 같고 지금 막 지금 정보를 뿌리고 다니는 것들이잖아요. 화가 너무 나네요, 진짜. 예.
뭐 하나요가 오천 개는 있는 기사네요. <laughs>
아유, 그냥 참, 뭐 와이프나 애들 보면은 그냥 행복한데 갑자기 뉴스 브리핑 할 때 요즘은 막 화가 막 나더라고요. 그냥. 아무튼, 아유, 오늘 여기까지 하죠. 더 못하겠습니다, 저는. 예.
이렇게 끝내시면 어떡해요? 들으시는 분들도 기분이 조, 좋으셔야죠.
음. 예.
네.
아, 근데 이거 너무 화가 나는 기사여갖고, 이게 뭐예요, 도대체.
네.
예. 그러니까 결국 이것도 다, 다 주택자 잘못입니까, 결국은? 아, 참 황당합니다, 진짜. 그러니까 결국은 이게 이 사고 치는 사람들은 따로 있고, 책임지는 사람들은 따로 있고, 예.
욕먹는 사람 따로 있고, 네.
왜 제, 제가 또, 제가 또 욕먹을 거예요, 보나마나 또 이런 기사 또 읽었다고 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아, 예, 참. 네, 아무튼, 예, 여러분들은요, 그냥 다른 건 모르겠습니다.
자,
투자를 하라는 말씀도 안 드릴 거고요. 그냥 무주택자분들은 내 집 마련 하시고요. 그냥 한동안 부동산 뉴스에서 좀 떠나 계시는 것들이, 일단 내 집 마련 하신 분들은 한동안 부동산 뉴스에서 떠나 계시는 것들도 하나의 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도 막 화가 막 나네요. 예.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무조건 건강하세요.
강력하고 즉각적인 조치를 이어나가겠다는 것을.
이번에는 곧바로 집값이 오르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초양극화 현상이 우려된다는 겁니다.
초강력 규제와 부동산의 양극화 시대, 사야 할 부동산은 더 명확해지고 있다. 부동산 매매의 입지 선정과 돈 버는 핵심 입지 스무 곳을 완벽 분석한 이제부터는 오를 곳만 오른다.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이제부터는 오를 곳만 오른다를 검색하세요.